오늘 고전 산문 자, 11강이고요. 자, 제목이 지봉전이라고 하는 작자 미상의 고전 산문입니다. 자, 우리가 땡땡전이라고 하는 제목은 항상 그 친구가 중심인물 내지 주인공이라고 했지, 그지? 자, 여기서 지봉이라고 하는 사람은 실존 인물이에요. 자, 이 지봉은 그 사람의 호고, 자, 이 사람이 지봉, 자, 이수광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요 사람이 이제 활동하던 때는 이제 임진왜란과 정묘호란쯤 돼요. 그래서 1500년대, 1600년대 이제 초중반 정도까지 자, 생존하신 분이고, 요 이제 지봉전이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지봉 이수광이라고 하는 이제 실존 인물의 삶을 다루는데 소설의 특성상 당연히 허구가 되겠죠. 자, 이게 허구라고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실존 인물이 이 지봉 이수광만 등장하는 게 아니고, 자, 그 당시에 자, 왕 중에 하나였던 효종도 등장을 해. 자, 근데 문제는 요 소설 안에서는 지봉 이수광과 효종 사이의 대화 장면이 드러나거든. 자, 근데 얘네 둘은 대화를 나눌 수가 없는 이제 시대적인 차이가 있어. 자, 이 이수광이 죽은 이후에 효종이 이제 한 10년, 20년 차이를 두고 그 다음에 효종이라는 왕의 등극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재위기간이랑 이 이수광이 죽은 시점이랑 아예 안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둘 사이의 자, 대화 장면 자체가 자, 허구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중심인물인 이수광을 오늘 어떻게 자, 구워 삶을 거냐면, 우리가 소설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자, 회절 소설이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여기서 회절이라고 하는 말은 자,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망가뜨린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요 작중에서는 효종이라고 하는 임금에 의해서 자, 이 지봉 이수광에 대한 회절 시도가 있고요. 자, 그 시도가 항상 웬만하면 성공을 하거든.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회절 소설은 이렇게 적을까? 자, 우리가 일반적인 회절 소설의 목적은 어디에 있냐면, 자, 어떠한 부정적인 자, 인물에게 자, 무언가 자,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자, 그리고 이 깨달음 이후에 자, 그 부정적인 인물의 부정성을 풍자하기 위한 게 일반적이야. 자, 그래서 예를 들어 그런 겁니다. 회절 소설은 일반적으로 이제 기녀에 의한 남성성의 훼손에 자, 그 이제 특징점을 두는데, 어떤 A라는 남자가 이제 겉으로는 되게 지조와 절개가 있는 척을 하는데, 자, 뒤로는 여자를 되게 많이 밝히는 사람이야. 자, 그런 사람을 우리 위선적인 사람이라고 하잖아, 그치? 자, 이 위선적인 사람을 이제 알아본 어느 누군가가 자, 기녀랑 같이 합세를 해서 유혹을 한단 말이에요, 그 사람을. 자, 근데 웬만한 그 남성은, 위선적인 남성은 그 유혹에 다들 넘어가요. 자, 그러면서 어떠한 충격을 주거나 깨달음을 준 게 일반적인데, 자, 이번에 나오는 이제 이 지봉전에 관련된 내용에서는 자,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닥 부정적인 사람으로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자, 어떠한 자, 깨달음을 주고자 하는 건 맞지만, 자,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사람을 풍자하기 위해서 쓴 건 아니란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작중 이제 내용을 읽으면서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 어떤 가치관을 지닌 사람인지는 조금 읽어볼 필요는 있다. 자, 그러면은 보도록 할까요? 자, 본문 바로 가겠습니다. 자, 임금이 밤에 책을 보다가 달을 보려는 흥이 일어나 환관 여러 명과 함께 애련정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갑니다. 자, 여기 임금이 나오죠. 자, 임금의 동그라미 치고, 자, 요 임금이 자, 먼저 설명드린 효종이라고 하는 왕이야. 자, 그래서 애련정이라고 하는 정자로 걸어 들어가요. 자, 근데 올라가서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쓰러져 누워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지금 이 임금이 자, 어떤 사람들을 목격을 한 거야. 자, 요 친구들이 지금 누군지는 잘 모르겠죠. 그죠? 자, 이어서 보면 처음에는 도둑으로 의심을 해서 멈춰서서 더 이상 가지를 못했대. 자, 그러다가 그들의 동정을 자세히 살피니 정녕 경치를 즐기는 궁인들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 궁인이라고 하면 이제 사람 이름이 아니고 그냥 궁궐에 사는 사람이니까 일단 도둑은 아니라는 거지. 자, 근데 친히 가서 보니 자, 총애하는 신하 복상이 궁녀와 함께, 여기서부터 밑줄. 자, 총애하는 신하 복상이 궁녀와 함께 팔을 나란히 베고 잠이 들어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대. 자, 여기서 복상이라고 하는 자, 남성 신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누가, 자, 어떤 궁녀가 자, 함께 자, 팔베개를 하고 잠이 들었대. 이 애련정에서. 자, 그러면은 맥락상 뭐 한 거 같아요? 아주 사랑을 진하게 나눈 상황 같죠, 그죠? 자, 그러고 있는데 국법으로서 자, 이게 지금 이제 복상이랑 궁녀는 조선시대였다면 굉장히 큰일 난 거야, 지금. 이제 원래 궁인들은 서로가 서로 이제 어떤 남성 신하든 여성 궁녀든 서로가 서로가 만나고 연애하고 결혼하는 게 엄격하게 법적으로 금지가 돼 있어. 법으로 금지가 돼 있어. 그래서 이제 때에 따라서는 이 임금의 성향에 따라서 복상과 궁녀가 목이 달아날 수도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자, 그런데 자, 아까 앞에 그런 이제 호칭어가 나오죠. 자, 이 신하 복상이 임금의 총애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근데 국법을 제대로 따랐으면 자, 이 총애도 배신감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언제든지 목숨을 달아나게 할 수 있겠지만, 자, 이어서 자, 국법으로 논할진된 죄는 주살해도 용납하지 못하나 은혜로서 살필진된 정리상 차마 어찌할 수가 없어서 자, 임금은 한삼 한 폭을 잘라서 얼굴을 덮어주고 나왔다. 밑줄. 자, 이 한삼이 그냥 작은 천 같은 거. 자, 이제 호디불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자, 한 폭을 잘라서 얼굴을 덮어주고 나왔대. 다른 사람이 보지 말라고 일부러 가려주고 나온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임금은 자, 이 복상을 딱히 처벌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자, 그래서 그냥 봐준 거야. 그지? 자, 용서를 해줬는데, 자, 대개 자애심이 많아 살생하기를 꺼리는 덕과 못된 버릇을 징계하는 마음은 보통 사람보다 크게 뛰어나대. 누가? 효종이.
자, 두 사람이 잠에서 깨어나 곧 임금이 다녀간 것을 깨닫고는 몹시 놀랐겠죠. 자, 임금이 잠깐 다녀갔다라고 하는데 이 한 폭이 예를 들어 그런 거야. 자, 임금은 곤룡포를 입잖아, 그치? 이 팔에 소매를 잠깐 이제 잘라가지고 덮어주고 나왔다고. 근데 딱 일어났는데 여기 심상치 않은 용문양이 그려져 있어. 아, 그러면은 이거 큰일 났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뭐래요? 자, 몹시 놀라서 각자 처소로 돌아가 다만 죽기만을 기다릴 따름이었다. 자, 얘네들도 이렇게 인식을 한다고. 자, 그 다음 문단. 자, 겨우 며칠이 지나자, 자, 이제 그 궁궐은요, 소문이 되게 되게 빨라. 사실 이제 임금이 몰래 행동을 했다라고 하는데, 우리 옛날에 조선왕조실록 같은 거 기록할 때도 왕이 똥을 싸는지 밥을 뭘 먹었는지 습관은 어떤지 그거 다 뒤에서 기록한단 말이야. 자, 그걸 이제 뭐 카메라 찍듯이 이제 다가와서 임금님 지금 밥 드시고 계신가요? 뭐 드시고, 이게 아니고 문 밖에서 조용히 미행하면서 따라다니면서 본다고. 자, 그런 사람이 이때도 없었을까? 당연히 있다고. 자, 그래서 사간원 대관들, 사헌부의 대관들이 다 이미 알아요. 자, 그때부터 자, 이렇게 볼까? 조정의 신하들이라고 하자. 자, 이 조정의 다른 신하들이 자, 뭘 올리기 시작해? 상소문을 올리기 시작해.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 복상과 궁녀가 지금 사랑을 나눴다라고 하는데, 자, 국법에 따라서 엄하게 처벌하십시오라고 하는 내용이었겠죠. 자, 그래서 복상에 용서할 수 없는 죄상을 철저히 논했으나 임금은 살피는 것을 보류한 채 윤허하지 않았다. 밑줄. 자, 임금은 살피는 것을 보류한 채 윤허하지 않았다. 윤허는 임금님의 허락이에요. 허락을 안 했다고. 상소문의 내용대로 안 했다고. 왜? 자, 나는 이 복상이 아직까지 좋거든. 그리고 나는 아직 처벌할 생각이 없거든. 자, 근데 그 중에 전판서 이수광이 있었는데 라고 합니다. 이수광의 동그라미. 자, 그리고 그자의 자가 지봉이다 라고 하니까, 자, 지봉 이수광이 등장을 이제 했죠. 자, 그러면 이 조정의 신하들 중에 있었던, 자, 이수광이라고 하는 인물이, 자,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보자고. 자, 봐봐. 자, 바르고 곧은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 밑줄. 자, 바르고 곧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서술자의 평가가 바로 드러나지. 맞아? 자, 그러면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인물이 아닌 거예요. 자, 일반적인 회절 소설과는 조금 다를 거야. 자, 이어서 봐봐. 자, 임금도 매양 그를 공경하여 예를 갖추니 한나라의 신하 그 밤에 견줄만 했다. 자, 그는 임금에게 급히 뵙기를 청하는 글을 올리면서, 자, 여기 밑줄. 복상을 빨리 참수해야 국법이 바로 선다고 힘써 아뢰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사람은 딱 이제 법적인 조치에 따라서 딱 잘라서 뭔가 이제 하나의 가능성도 남기지 않는 그런 이제 피 같은 인간이죠. 이제 차가운 인간인데, 문제는 이 임금이라고 하는 사람이 복상을 총애하기도 하지만, 자, 이 임금이 이수광을 자, 존중하는 처지이기도 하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임금은 되게 똥줄이 타. 누구 말을 들어줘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 조정의 대부분의 신하들은 자, 이 상소문을 통해 복상을 이제 처벌하라 그래. 그리고 내가 존중하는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신하도 자, 얘를 처벌을 하래. 자, 근데 나는 실제로 처벌을 하고 싶지 않아. 자, 그러면 지금 이 임금은 두 가지 갈등에 있을 거야. 아, 복상을 살려줘야 되냐 아니면 죽여야 되냐라고 하는데, 자, 임금은 여기서 꾀를 하나 냅니다. 둘 다 살아날 수 있는, 이제 여기도 만족, 자, 여기도 만족할 수 있는 모든 이제 방법을 동원을 해요. 자, 봐봐. 자, 임금도 근데 하는 수가 없어서 사형만은 안 된다라고 이제 극구 말리면서 뭘 해요? 자, 제주도에 위리안치하도록 하고, 자, 궁녀는 강계에 귀양을 보내도록 명했다. 저기 밑줄. 자, 위리안치 귀양이라고 하는데, 자, 위리안치라고 하는 말은 이제 근무지를 바꿨다고요. 자, 어쨌든, 자, 이 둘을 모두 다 쫓아낸다라고 하는 의미로는 자, 실현을 했어. 자, 근데 이게 온전한 방법은 아니에요. 온전한 방법은 아니고, 자, 밑에 어느 날 임금은 일찍 여러 신하들의 조회를 받습니다. 자, 그리고 주연에서 술을 마시고 난 후 범의 가죽을 깐 긴 의자를 내놓게 하고는 환관들로 하여금 다음과 같은 말을 그 자리에 있는 신하들에게 두루 알리도록 합니다. 자, 여기서 이 여러 신하들의 조회를 받았는데, 자, 이 조회 장면이 되게 특징적이에요. 자, 대소 신하들 중 본댁 밖의 방에 여기 밑줄 첩이 없는 사람만 이 자리에 앉으시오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 이 임금이 조회 시간에 자, 길쭉한 이 의자를 가지고 와요. 자, 여기에 이제 신하들이 원래는 자, 쪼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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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 되겠지. 맞아? 자, 근데 여기서 앉힐 때 뭐라고 하냐면, 자, 이 중에 첩이 없는 사람, 응? 첩이 없는 사람만 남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갑자기 여기 앉아있던 신하들이 우르르르 하면서 나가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첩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요 말이 있죠. 첩. 응? 자, 이 첩이라고 하는 의미, 자, 첩에 동그라미 쳐볼래? 자, 이 의미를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면, 자, 이런 긴 의자를 가지고 온 건, 자, 임금이 조정의 신하들, 이수광을 포함해서 얘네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고자 하는 거냐면, 자, 우리 첩을 왜 드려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집에 자식이 안 생겨서 첩을 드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자가 좋은 사람이 2명, 3명 부인을 두는 게 조선에선 흔한 일이었으니까 이기도 해. 자, 그러면 이 첩을 드린다라고 하는 거는, 자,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 욕망을 말하는 거야. 자, 일종의 여색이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조정의 신하들한테 뭐 한 거야? 자, 이 중에 여색을 밝히지 않는 사람, 그런 굉장히 청정한 사람만 남아라 라고 얘기를 했다고. 자, 그래서 밑에 보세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 자, 다른 신하들은 우르르 하고 다 나갔어. 근데 누가 남아?
이수광이 남아있어. 이수광이 남아있어가지고 자, 유독 지봉만은 의자를 끌어당겨 앉으며 말했다. 자, 굉장히 곧고 바른 신하라는 게 느껴지지. 첩도 안 둔단 말이야. 그래서 소신은 정말로 없습니다. 자, 임금은 더욱 크게 칭찬하고 탄복하였으며 조정의 신하들도 모두 그의 몸가짐이 고상함이 무엇으로도 미칠 수 없음에 감복했다. 자, 이후로 지봉이 조정에 들어가면 긴 의자를 내놓고 나오면 매달아 두었다. 자, 차츰차츰 세월이 흘러 거의 반년이 지났는데 임금은 복상을 생각하며 비록 마음에 간절하나 실로 입을 열기가 곤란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미 처벌을 한 사람인데 복귀를 시키고 싶은 거야. 자, 근데 지금 그 뭐가 없어요. 명분이 없는 거야, 명분이. 자, 어느 날 임금이 지봉을 불러들여서 자신의 뜻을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겠냐? 자, 이제 복귀를 시킨다라고 하는 말은 아니고요. 자, 여기서 이 임금인 효종의 자, 계획이 진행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 계획은 요 이수광은 전혀 모르는 일이어야 돼요. 자, 이수광을 어떻게든 구워 삶아야 자, 이 복상을 복귀시킬 거 아니야, 그치? 자, 근데 처음에는 아까 요 조회 시간에 긴 의자를 낸 거, 이거 사실 누구 들으라고 한 거야? 이수광 보고 들으라고 한 거야. 만약에 이수광이 첩이 있었잖아? 그때 긴 의자에 못 앉았겠죠. 그러면 그때 쉬워. 자, 그래, 잘 봐라. 이제 너네들도 첩을 다 가지고 있는데 남자가 연애 한번 해보겠다는 게 그게 무슨 잘못이냐. 당장 복상을 불러들여라 라고 하면 명분이 갖춰진다고. 근데 문제는 자, 이 긴 의자에 누가 남아있었다고. 이수광만 이렇게 혼자 남아있어가지고 제일 이제 이 사람을 설득을 해야 되는데 설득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자, 또 다른 계획을 자, 계획합니다. 이게 뭐야? 회절이야. 이걸 회절이야. 자, 평양감사가 올린 계의 내용에는 의심스러운 사건이 있으니 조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 평양 지역에 뭔가 비리가 있대. 자, 그래서 평양감사가 그걸 올렸는데, 자, 이게 사안이 중대해서 조정의 높은 신하가 내려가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러나 평안도는 저 국경과 접해 있어서 민심이 동요하기가 쉬우니까 본디 중신이 아니고서는 진정시킬 수가 없다. 자, 그뿐 아니라 평양감영의 산수는 나라의 제일이라고 일컬어지거늘, 자, 그런 거지. 거기 산 좋고 물 좋대. 그러니까 너 잠깐 구경도 갔다 올 겸 내 보내줄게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경이 부디 수고로움을 잊으시고 한 달의 말미를 줄 테니 한편으로는 나라의 봉사는 도리를 마음으로 다한다고 여기고 다른 한편으로는 만년의 경치를 즐기는 낙으로 여겨서 태평세계를 펴 넓힌다면 어찌 아름답지 않겠느냐. 자, 박정한 말로 내가 정의 없어 보이긴 하지만 가주시오. 자, 행차를 전별하는 데 있어서 옛날의 예법은 단오부채 하나를 준다고 하고 부채로서 모름지기 나의 마음을 표하노니, 그러니까 표식도 준다고. 자, 임금이 임무를 줄 때 선물 하나 쥐어 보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이수광을 어디로 보냅니까? 자, 평양으로 자, 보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략 부분 줄거리 보면, 자, 지봉을 평안도로 보낸 임금은 평양감사에게 은밀히 교지를 내려서, 자, 그곳에 기생으로 하여금 지봉을 유혹해 회절시키라고 명한다. 여기 밑줄. 자, 항상 이 회절은 기녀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자, 임금이 바로 기녀한테 부탁을 할 수는 없으니까, 자, 이 계획은 뭐다? 자, 평양 감사로 하여금, 자, 이 감사가, 자, 기녀에게 부탁을 해서, 자, 이 기녀가 이수광을 뭐 하게끔 한다? 자, 유혹하게끔 하고요. 자, 만약에 그 유혹에 넘어간다면 아까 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야. 응? 자, 너도 기녀랑 놀 줄 아네. 자, 그러니까, 자, 너도 여자를 이제 이런 욕망을 떨쳐내지 못하니까 복상 이제 불러들이면 안 돼? 라고 할 거라고. 자, 보세요. 자, 그리고 평양에 간 지봉은 노련한 기생 백옥. 자, 여기서 이 기녀의 이름이 백옥이에요. 자, 당연히 이제 기명이겠죠? 자, 그 유혹에 넘어가 밑줄. 결국 자신의 절개를 깨뜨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지봉전에서는 이수광의 깨달음을 얻게 하기 위해서, 자, 풍자의 의도는 아니지만, 자, 이 이수광의 회절에, 자, 성공을 하는 거야. 자, 그 과정은 중략에 들어있지만 어쨌든 유혹에 넘어갔어. 자, 그리고 이공은, 자, 이공의 동그라미 누구겠냐? 이수광이겠죠? 자, 이수광은 땅에 엎드린 채 감히 머리를 들지 못하고 대답했다. 자, 자기가 그랬잖아. 저는 첩도 두지 않습니다. 전 여자에 관심이 없는데요. 했는데 평양에 보내자마자 기녀 끼고 이렇게 막 놀았단 말이야. 자, 물론 자기가 의도한 건 아니었겠지만 일단 결과가 그래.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아, 난 쓰레기야 라고 생각했던 거지. 그래서 바닥에 머리를 이제 조아리고, 자, 머리도 들지 못하고 대답을 해요. 소신은 마음가짐이 굳지가 못하여 이번 평안도 행차에서 절개를 깨뜨려 외람되게도 성은으로 하여 사신 부채를 감히 정표로 삼았습니다. 자, 임금 앞에 어찌거리어 숨기겠습니까? 자, 여기 정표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징표인데, 자, 임금한테 받은 부채죠. 그지? 자, 근데 유혹을 한 거지, 백옥이. 딱 이제 몸으로써, 이제 마음으로써 유혹을 하다가, 그 부채 좀 예쁘다. 나랑 사귀는 기념으로 나 이거 주면 안 돼? 라고 했는데 넘어간 거죠. 자, 그래서 그걸 죄악시한 거야. 자, 임금 앞에 어찌 꺼리어 숨기겠습니까? 임금의 교명이 이렇게 되매 소신은 부끄럽고 황공하여 용서받기를 바랄 수가 없습니다. 자, 임금은 더 크게 갑자기 칭찬을 해. 자, 임금에게 아뢰매 숨김이 없으니 진실로 충직한 신하로다. 자, 임금은 순찰한 일이 어떠했는지 직접 물었고 이공이 그것에 대해 아뢰고 하니 임금이 이공에게 술을 내립니다. 자, 이때 백옥이 병풍 뒤에 있어요. 자, 있는데 지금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백옥을 보지 못한 거지. 자, 지금 임금과 같이 있는 장소에 백옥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일이에요. 자, 백옥은 평양에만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런데 이공은 엎드려 있었던 까닭에 그녀를 보지 못합니다. 백옥이 앞으로 나와 술을 들이니 이공은 또 엎드린 채로 받으니까 아직 못 봤어.
자, 탐스러운 쪽진 머리와 자, 옥으로 된 귀걸이, 푸른 옷과 붉은 치마를 한 여자의 모습이 술잔 중에 비치었는데, 자, 이에 이공은 마음속으로 의심을 해요. 뭐라고? 조금 전에 맞은 술잔에 깁사로 된 모자를 쓴 미인이 비치는데, 이 어인 은혜로 특별한 예우를 해주시는 것일까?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 나는 분명 죄를 저지르고 조정에 나아갔는데 갑자기 임금이 칭찬을 해주고 기녀가 술을 따라줘. 자, 보통 이런 거는 이제 나라의 큰 일을 하고 돌아와서 감사의 의미로 내리는 포상이잖아, 그지? 자, 이거 뭔가 이상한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공이 술 마시기를 마치자 임금 빙그레 웃으며 말합니다. 자, 경은 시험 삼아 그 여인을 보시되 능히 그 사람을 기억할 수 있겠냐라고 하니까, 자, 딱 고개를 드니까 백옥이 있는 거지. 자, 다시 만나게 된 기쁨은 오히려 부끄러움이 되어 고개를 들 수가 없었다. 자, 임금의 덕은 하늘 같아서 고요히 부리시는 것이 또 조화롭고 만물을 마음대로 농락하시는데 신도 또한 그중 하나의 미물에 불과했습니다. 자, 여기 밑줄. 다행히 너그럽게 감싸주시는 은택을 입었으니 어찌 감히 성덕의 시종을 엿보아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한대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결국 이 임금이 사실 처벌할 마음도 없었지만, 자, 이수광의 입장에서는 용서받았다라고 자, 여기는 거죠. 자, 그러고 이제 밑에 임금은 백옥으로 하여금 이공에게 부채를 돌려주도록 하면서 말을 해요. 자, 이 물건이 비록 하찮은 것이나 음양을 거두고 펼치어 능히 경으로 하여금 한판 좋은 인연을 맺겠으니 진실로 견우직녀를 이어준 두 부채에 못할 것이 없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에 대해 자신의 뜻을 말하는데, 자, 이 임금이 본인의 뜻을 말하는 부분이 있죠. 자, 여기는 일종의 자, 중국 고사의 인용이라고 적어줄까? 자, 우리가 얼마 전에 있었던 이제 초한가라고 하는 작품에서도 나왔었던 그 고사예요. 자, 여기 무릇 초패왕 항우의 자, 뛰어난 계략도 옥장에서 슬픈 노래로 눈물을 흘리게 하고 라고 한 말. 자, 초패왕의 동그라미 칠까요? 자, 초패왕이 뛰어난 계략을 펼쳤지만 옥장에서 슬픈 노래로 눈물을 흘리게 한대요. 뛰어난 지략가도 눈물을 흘릴 수 있대. 자, 그리고 소식 동그라미. 자, 큰 절개도 늙어서는 호의에게 정을 의탁하였대. 자, 절개를 가진 신하였는데, 자, 늙어서는 호의라고 하는 사람에게 정을 의탁을 했대요. 여성이겠죠. 자, 그래서 탐욕의 세계에서는 영웅이든 절개가 있는 사람이든 가리지 않는다. 여기 밑줄. 자, 드디어 자, 이 중국 고사의 인용으로 자, 임금이 자, 어떤 가르침을 주고자 한 것이 나와요. 자, 이어서 반. 자, 그의 이제 오호라 경의 품행이 이와 같은데 하물며 저 복상이 나의 계집을 희롱하였다고 해서 어찌 깊이 책망하겠는가. 자, 궁녀는 사실 자, 이 임금이랑 관계를 맺지 않더라도 자, 모조리 왕의 여자죠. 궁녀는. 그지? 자, 근데 궁녀를 희롱한 걸 죄를 묻지 않겠대. 자, 그 근거가 되는 말이 자, 이제 갖춰진 거야. 이수광이 회절당했잖아. 그지? 그러면 자, 이 이수광도 굉장히 인간적인 욕망을 가진 사람이라는 게 설명이 돼요.
자, 그러니까 이수광이 자기의 논리를 다른 논리를 써서 이걸 빠져나갈 수가 없게 만든 거지, 이 계략으로. 자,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했던, 자, 너도 욕망을 가졌잖아. 자, 근데 복상이 궁녀 한 명쯤 이렇게 욕망으로서 취한 게 뭐가 죄가 되니? 자, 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 그가 나이 어린 젊은이로서, 자, 오랫동안 궁궐의 장막에 갇혀 살면서 여자를 생각함이 많고 아내를 두고자 하는 것은, 자, 또한 여기 밑줄, 사람의 당연한 마음이거늘. 자, 그것이 법에 어긋나는 일이라 하더라도 기실 나로 인해 빚어진 일이니 어찌 불쌍하고 가엽게 생각하는 마음이 없을 수 있겠냐. 자, 내가 복상을 생각하는 마음이 간절해서 하루가 3년 같으니 공은, 자, 여기 밑줄, 이게 찐 요청이죠. 자, 공은 그의 죄를 용서하시오. 자, 다시 불러오자는 겁니다. 자, 이에 이공은 감사함을 받들어 머리를 굽혀 절을 하며 말합니다. 전하의 말씀이 이와 같으시니 신은 죽어서도 능히 우러러 미칠 바가 못되옵니다. 라고 하는 말. 자, 그럼 결국, 자, 이 임금의 계획이 성공을 해서, 자, 이수광을 존중은 해준 거죠. 자, 이수광을 막 이제 이수광의 의견을 막 묵살을 하면서, 자, 야, 너 그렇게 상소문 쓴 거 잘못된 거야. 야이, 무시한다. 그냥 복상 돌려보내. 이게 아니고, 자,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어준 것도 일종의 이수광에 대한 존중 의미를 담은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이 총애하는 복상까지 다시, 자, 되돌아오게끔 만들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 임금인 효종은요, 생각보다 조선시대의 가치관에서 많이 탈피한 사람 같아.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자, 인간의 욕망은 굉장히 터부시 된다라고 하는 게 기존의 입장이었을 거야. 자, 남자가 어떻게 그렇게 여색을 밝히고 하는 걸 겉으로 드러내느냐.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다들 막 첩도 두고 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런데 임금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자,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 그럴 수 있다라고, 자, 긍정하는 거예요. 자, 이게 어디로 이어지냐면, 자, 이 지봉전이라고 하는 요 작품이, 자, 추론상 조선 후기 작품으로 보인대. 자, 그래서 조선 후기에 요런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한, 자, 새로운 가치관을 설명하는 요소로, 자, 이 임금과 이수광의 가상의 대화가 나온다고. 아까 말했지만, 자, 이 대화는 원래 성립을 할 수가 없는 일이죠. 자, 이 지봉 이수광과 효종이 살던 또는 이제 활동하던 시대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자, 요걸 요렇게 꾸며놓은 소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정리 요소를 보시더라도 뭐 지봉전의 등장인물은 아까 말했던 뭐 복상, 궁녀, 지봉, 백옥, 평양감사 정도가 주요 인물로, 자, 거의 있고요. 자, 제가 나눠드린 프린트에서는, 자, 지봉전과 관련된 이제 역사적인 사건 있죠. 자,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자, 다루고 있고, 이제 그 프린트의 마지막에 요걸 실어놨는데 회절소설의 개념은 말씀드렸고요. 자, 아까 말했듯 회절소설은 일반적으로는 부정적인 인물에 대한 깨달음과 풍자를 위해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데, 자, 요걸 이제 수특 관련 자료에서는 이제 맨 마지막에 표 잠깐 볼래요? 자, 거기에 그 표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항목을 보면, 자, 회절의 동기, 회절을 통해 드러나는 것, 주인공이 얻는 것. 자, 요걸 이춘풍전이랑, 자, 비교를 하고 있죠.
자, 가장 일반적인 유형의 회절 소설로 대표작이 자, 이춘풍전이라고 하는 자, 친구거든. 자, 요 사람은 아내를 되게 잘 만난 사람이야. 자, 이춘풍이라고 하는 사람이 되게 능력도 없고 이제 돈만 물쓰듯 쓰는 그런 이제 남성이었는데, 이제 돈 벌어온다 해놓고 이제 거기 가서 새 살림 차리고 다 돈은 다 이제 가사는 다 탕진하고, 자, 남겨진 능력 있는 이 아내가 이제 그쪽 지역을 관찰하는 이제 감사의 역할로 남장을 하고 가서 엄청 혼을 낸단 말이야. 자, 그러면서 이제 일부러 이 이제 그 누구니 이춘풍이라고 하는 남자를 유혹하는 기생을 쓰기도 하고, 자, 그런 방식으로 이 춘풍을 되게 망가뜨리는 장면이 나요. 막 이제 바닥을 구르면서 제발 살려주십시오 이런 비굴한 모습을 일부러 보이게끔 한단 말이야. 자, 그런 거는 그런 부정적인 인물 유형인 자, 이춘풍을 깨닫게 하고 다시 나에게 돌아오게 하면서 자, 그런 인물들에 대한 풍자를 자, 주된 내용으로 삼았다면, 자, 오늘의 지봉전은 많이 달랐죠. 자, 이수광은 강직한 신하야. 자, 오히려 긍정적인 인물인데, 자, 그래서 설득이 안 됐죠. 자, 내가 돌려보내고 싶은 이 복상을 어떻게 불러오지라고 하려면, 자, 그래, 이수광을 망가뜨려야겠다라고 하면서 이 회절을 하게 되고 성공을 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수광도 자, 이 인간의 욕망에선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구나라고 하는 걸 스스로 깨닫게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 이수광이라고 하는 꼰대를 설득시켜가지고 임금과 복상이 그리고 이수광까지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이런 결과를 냈다라고 하는 게 자, 요 작품의 핵심이었습니다. 자, 조선시대는 후기가 이래요. 자, 자유로운 연애라든지.